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인데 제가 여기 화면을 녹화 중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끌 때 여기를 이렇게 할 건데 그래도 그래도 좀 이해해 주세요. 지금 제 동료가 지금 저 들어오고 있는데 어, 저, 아, 저기요! 저기요, 참여됐어요.
그래요?
근데 제, 제, 제가 그거, 여기 서버가 좀 안 좋아가지고.
아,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렉이 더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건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컨텐츠는 뭐냐? 바로, 자, 여기다가, 어, 어디냐면, 어디 타워를 지을 건데,
타와요?
네, 타워요, 타워. 자, 오늘 타워를 지을 거예요. 제가, 근데 그거 알아요? 제가 마크에서 절대 부술 수 없는 블록을 들고 왔어요. 저기 어디 계세요? 이 층에 계세요? 난 터를, 터는 어디다가 지을 거냐면, 저 바다 쪽에 있는데, 터를 넓혀야 돼요, 터. 그 타워를 엄청나게 높게 지을 거거든요. 아, 저기요, 빨리 이리로 오세요.
어? 저 용암 발견했네요?
아니, 땅속에 계시지 마시고 일단 이리로 오세요.
용암이 있다는 것도
그러고 보니까 그분이 아직,
왜 하늘 위에 왜, 왜 양들이 있지?
아직 제가 저, 저 사람이 스킨을 아직 준비를 못했어요. 왜냐? 접속이 안 돼서 마크를,
저긴가 보다.
마크를 다시 깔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다음부터는 스킨을 좀 쓸 건데, 아, 저기요, 이리로 오세요, 이리로.
잠깐만요.
자, 여기에서 착륙하세요, 조금.
야,
자, 여기에서 이제, 이제, 이제 괜찮아요.
이제 석영 블럭으로 부드러운 석영.
이제 콘크리트로 되는데,
자, 이제 부드러운 석영으로 이제 여기다가 해볼 건데,
아니, 일단 이건 아니고,
응? 짠,
아니, 그렇게 일단 하지 마세요.
됐죠.
아니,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요. 아니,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요. 아니, 제 말 좀 듣고 행동해주세요, 제발. 그러면 제가 제 유튜브 채널이, 제, 제가 유튜브 채널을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유튜브 채널 이렇게 같이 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운영하는 채널인데, 근데 저희 위주로 해야지.
짠, 짠.
지요. 우리가 이렇게 계획을 세웠으니까 이렇게 해야 돼요. 아, 양 뭐해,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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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아, 진짜. 장난도 엄청나게 심하시네. 자, 일단 창문은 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자, 계단을 이렇게 해줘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줄게요. 아, 저기요!
어떻게 지를지 모르겠어요.
일단 이게 몇 층이죠? 하나, 둘, 셋, 네 층인가요? 세 층인가요? 이렇게, 자, 이거 이렇게,
저 순간이동 하고 싶은데 그걸 못해요.
예, 그런 게 지금 버그가 일어난 것 같아요. 나 빨간색 끝났으면 주황색 하고, 주황색이 끝났으면 노란색 하겠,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저기요! 일단 저만 일하는 거예요? 요 위에다가 뭘 지을 거냐면 진짜 재미난 걸 지을 거예요. 이제부터의 작업은 살짝 더 어려운데, 저기요! 근데 저 안 도와주세요?
저 가고 있어요?
아, 핸드폰이 느려서 그래요? 아, 저기요, 장난만 치지 마시고.
저 내려가려고 했는데.
자, 저는 빠른 시간 안에 할 일이 있어가지고 좀 하고 오겠습니다. 할 일을 이제 다 하고 왔는데요. 아, 아 저기요, 왜 게임을 떠나셨어요?
아, 내려가졌어.
아, 실수로 내려가셨어요?
네, 내려가졌어.
시간을 데이로 바꾸고,
제가 이런 거 할 때마다 계속되는 형상이니까 저도 불편하긴 불편한데 이거 익숙해졌어요.
자, 계단은 이 계단으로 하겠습니다. 둘, 셋, 하나, 둘, 셋.
근데 색깔이 빨주노 초파냐? 다 이유가 있어요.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답니다.
아, 그러세요? 전 이유가 없는데요.
전 이유 있거든요.
그리고 아이고, 참여하셨어요?
네, 참 말이었습니까? 아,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핑크를 하는 것 같아요.
아이고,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핑크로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파란색 아닌가요?
네, 이제 파란색인데 Y좌표를 겁나 높게 해야 한 백오십까지만 가면 돼요. 아, 참여하셨어요?
네.
자, 콘크리트는 이렇게 쭉 이렇게 좀 해, 해놨으니, 해놨습니다.
계단을 설치하려고 그랬는데 그만 그렇게 부셔져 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아, 저기요, 좀 비키세요.
그럼 잠깐만요.
제,
이거
아니, 일단 비키시라고요. 올라가세요, 올라가.
아,
아, 제가 할게요, 제가. 제가 하면 돼요, 제가. 아, 일단 제가, 아, 다리를 건설하고 계시라고요, 당신은. 아, 당신은 개, 다리 건설하고 계세요? 다리 건설하고 계시라고요. 다리요, 다리, 다리, 다리.
어, 너무 낮은가?
아, 다리 건설하시고 계시라고요, 다리요. 다리, 다리, 다리. 아, 다리 건설하고 계세요?
다리를! 저 화났어요. 저 이제 안 해.
아, 아, 제가 다리를 건설할까요?
응.
아, 그냥 같이 건설할게요.
응? 뭐지?
아, 그러면 제가 아까 이렇게 쉬었다 가는 구간처럼 이렇게 좀 두 명이 있으니까 좀 좁아요.
응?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파란색 다음에 핑크색 어때요?
아니요, 아니요. 파란색 다음에 보라색 다음에 자주색 다음에, 아, 자홍색 다음에, 아니, 갈색이요. 그 다음에 검정색 한 다음에 Y좌표 백오십에 도달하면 그걸 할 거예요. 그 꼭대기의 층을 지을 거예요. 아, 저기요. 잠깐 비켜주실래요? 좀 제가 아까, 아까 이번에는 쉬었다 가는 구간 없이 그냥 갔, 갔는데, 아, 저기요. 명, 명령어로 제거해 주실래요? 비 좀? 신경이 쓰이니까요.
잠깐만요.
Weather clear하고 치면 돼요. 날씨 들어가가지고,
응? 전 안 돼요.
아, 진짜.
전 설정하는 게 없어요.
그리고 시간은 낮. 아니, 아니죠.
근데 이거 어디다가 쓰는 물건이에요? 자, 이제 보라색 들어갑니다. 아닌가? 이제 보라색 들어갑니다.
일단 이렇게, 이렇게. 아, 뭐 하세요? 자, 일단 이렇게 하고 보라색을 설치할게요. 이 높이 두, 둘, 첫 번째요? 아니면 두 번째요?
하나, 둘, 셋.
세 칸까지 할게요.
네, 세 칸까지 하는 거예요, 세 칸까지. 여기까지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핑크색입니다.
자홍색이요, 자홍색.
그래요? 장색 다음에 분홍색이죠.
네, 분홍색이요. 네, 바로, 처음에는 좀 바로 가다가, 이번에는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가, 가는 겁니다. 왜냐? 왜냐하면요. 그냥 이렇게 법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오, 저희가 지은 것 좀, 와, 보세요. 와, 엄청 높아요, 현재. 오! 지금 녹화 중이거든요? 아, 저기 하지 마세요, 아직.
아, 그냥 같은 높이인지 해본 거예요?
아, 보시면 알잖아요.
아, 그 다음에 검정색 어때요?
아니요, 갈색 다음에 검정색이요.
그래요?
저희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 비켜봐요!
아, 잠시만요. 죄송해요. 갈색 세 칸 다 채웠어요?
네.
한 이 정도면 우리 월드가 다 보일 정도인가? 저기요, 그러면 검은색을 일단 마지막으로 해요. 검은색을.
아, 검색이 눈이 안 띄어서 마지막에 좀 더 색깔을 넣어야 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마지막에 흰색으로 마무리할까요?
네. 검색이 눈에 안 띄어서요.
자, 비가 오는데,
그러고 보니, 음.
자, 일단 여기다가 하고, 아, 일단 바닥부터 먼저 완성해요. 바닥부터.
아, 이게 바닥이에요? 아, 그거.
아니, 여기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이 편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